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시월 십이일 연중 이십팔 주간 수요일 루카복음 십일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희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는 십일조를 내면서 의로움과 하느님 사랑은 아랑곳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한 십일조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되지만 바로 이러한 것들을 실천해야 한다. 불행하여라 너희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회당에서는 윗자리를 좋아하고 장터에서는 인사받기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너희는 불행하여라. 너희가 드러나지 않는 무덤과 같기 때문이다. 사람들이 그 위를 밟고 다니면서도 무덤인 줄을 알지 못한다. 율법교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스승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까지 모욕하시는 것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 율법교사들도 불행하여라. 너희가 힘겨운 짐을 사람들에게 지워놓고 너희 자신들은 그 짐에 손가락 하나 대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불행 선언을 하십니다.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너희는 불행하여라 라고 하셨는데 불행하여라 라고 번역된 그리스어 우아이는 문법적으로 아이구야 정도의 뉘앙스를 갖는 감탄사입니다. 루카복음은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느꼈을 예수님의 심한 절망감 내지 일종의 분노를 표현하기 위해 이 단어를 썼을 것입니다. 아이고 이 몹쓸 인간들아 정도의 뜻을 담아내고 싶었나 봅니다. 우아이에 상응하는 구약 성경의 감탄사는 이사야 예언자가 사용한 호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야는 예수님의 심판적 뉘앙스 대신 나약한 인간에 대한 하느님의 자비를 표현할 때 이 탄식의 감탄사를 사용하였습니다. 자, 목마른 자들아, 모두 물가로 오너라. 돈이 없는 자들도 와서 사 먹어라. 와서 돈 없이 값 없이 술과 젖을 사라.
오늘 예수님의 불행선언은 이사야 예언자가 쓴 감탄사의 의미로 이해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비록 깊은 탄식을 내뱉으셨지만 분노하며 불행을 선언하신 것이 아니라 당신의 연민과 안타까움을 애둘러 표현한 것으로 말입니다. 그분의 탄식은 절망의 한숨이 아니라 안쓰러움 가득한 사랑의 한탄입니다. 그분의 한숨은 우리를 살리는 사랑의 숨결입니다. 우리가 외치는 탄식도 땅이 꺼지는 한숨이 아니라 사랑과 연민의 숨결이면 좋겠습니다. 의정부교구 김정일 안드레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